구하면 되나? 다음으로는 다시마 3개, 깨끗한 행주. 다음으로 이 양파를 4등분. 이거를 육수에다가 퐁당퐁당 퐁당 대강 한 움큼. 그리고 표고버섯은 물에다 한번 헹궈서
멸치를 좀 더 넣어라. 한 움큼 더 넣어라.
일단 시원하다고 하는 거는 다 넣고 있습니다. 이걸 안 넣어도 되겠지?
넣어라.
다음으로는 육수가 끓는 동안에 수제비 반죽을 하겠습니다.
Come on in, come on up, come on over for the merriest time of year.
됐다.
Come on up, come on in, get together for a good time. Smile, my dear. Come on in, come on up, come on over.
반으로 접어가면서 뱀에 눌러줍니다. 요렇게 요래 요래 한 덩어리가 될 때까지.
We'll be dancing round the tree.
투타면처럼.
So let us have a swinging Christmas, just like 1, 2, 3.
됐어, 한 덩어리. 자, 이렇게 만든 반죽은 봉지에 넣어가지고 실온에다가 30분 동안 보관을 합니다. 물이 팔팔 끓으면 약불로 바꿔주고요. 어떻게 바꾼대, 약불로?
요거를 끄고 여기 꺼짐 끄고 약불로 하면 다시 켜가 요게 약불을 해가.
약불로 바꾼 다음에 아, 뜨거워! 이게 지금 끓은 지 한 10분 정도 됐어요. 다시마는 건져냅니다. 나머지는 약불로 계속 끓여줍니다. 창고에서 감자를 꺼내고, 일로와. 야옹. 근데 가지마.
그래 무섭게 하노. 요래 보면 되지. 칼을 그래 들고.
수제비 감자는 뭉텅뭉텅. 어슷 어슷. 됐어.
아, 간장 만들어야 되는 거 아이가?
알았어. 그럼 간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의 도자기 그릇.
마늘, 그리고 고춧가루, 간장 찰박하이, 깨소금 한 큰술, 참기름 한 큰술. 이 맛이야. 저 뜨거! 여기 있는 게 이제 싹 다 건져내보고 됐어. 건졌고, 그 다음에 불을 올리고 감자를 주위에 엮겠습니다.
On the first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펄펄 안 끓는 데 넣어도 되나?
됐다 뭐 뜨거우면 이거는 끓으면 되지 뭐.
뚜껑
a partridge in a pear tree.
팔팔 끓으면 호박
On the secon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넣고 더 끓으면 수제비를 넣을 타이밍입니다. 뜯어 넣으면 되나 그냥?
아니 납작하냐 얘가.
이게 팍 당겨야지 더 쫄깃해진다. 이렇게 꽉 잡아서 팍! 꽉 잡아서 팍! 꽉 잡아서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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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고 팍! 닫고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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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넣었으면 뚜껑 닫고 팔팔! 팔팔팔! 넘친다 넘친다! 안 돼! 수제비가 팔팔 끓었으면, 다 익었으면 파! 간 한번 살짝 보고 국간장으로 뒤에 간장을 태울 거기 때문에 약간 살짝 심심하게 됐어. 고추 송송 썰고 송송송송송송. 그리고 김치도 같이 먹으면 꿀맛 아니겠습니까? 이것도 제가 만든 접시입니다. 좋았어. 이제 끝.
다 찍었나 영상가? 삼촌 그거 뭐 먹는 거 찍어야 되나? 내가 맛있게 먹어주면 되나? 출연료 주나? <laughs>
간장 놔야 되는데. 응. 맛있다. 간장 나가 막 되게 맛있대.
맛있네.
파는 거 이 정도만 되면서 막 사먹지.
되게 쫀득한데?
수제비 이거는 맛있다 그지요?
이제 수제비 안 한 지 오래됐니?
우리도 수제비 뭐 한 몇 년 만에 한번 해먹는 거다.
하도 안 해주기 잊어버려.
처음 아니라.
몰라. 수제비는 잘 안 해먹는다. 국수는 해먹지.
나도 몇 년 만에.
전에는 수제비 해갖고.
안녕, 저는 고양이에요. 와, 이거 봐라 봐라. 고양이 먹는 이걸 찍다가 갑자기 카메라에 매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가 넘어져서 이렇게. 아, 내 카메라. 아.